자, 머리 갖다 댔습니다. 치고 들어갔던 천황, 밀고 들어가는 정읍불산, 밀어붙이는 정읍불산. 자, 링까지 몰았습니다. 밀어붙이는 정읍불산. 다시 한번 몰아붙이는 정읍불산. 전라북도 완주의 김용범 씨의 소지요. 자, 밀어붙이는 반격을 시도하는 천황 돌려 세웁니다. 아, 청소 천황 대단한 기량을 보여주는데요. 제일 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일 경기의 정확한 경기 결과는 전광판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